이분 방송 중이신가?
여보세요?
아, 우정잉님 안녕하세요.
네.
저 방송 중입니다.
아, 저는 방금 껐는데.
아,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 전화를 좀 드렸어요.
아, 뭔데요?
저희 나름 운동 친구지 않습니까, 요즘.
네.
근데 제가 방송인 걸 떠나서 카톡 혹시
네. 아, 죄송해요.
네?
죄송해요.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서.
예? 예?
네? 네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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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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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,
맞습니다. 방송 중에 이런 얘기 해도 돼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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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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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요. 아니, 그게 아니고요, 우정잉님. 지금 카톡 혹시 보실 수 있나요?
아, 네. 65만 1,667원?
죄송한데 보통 그거를 이렇게 처음 봐가지고.